여러분 안녕하세요. 판넬집 사시는 분들. 비 오는 날 지붕과 벽면 때리는 빗소리 때문에 잠 못 자고 스트레스 받으셨죠? 오늘 그 빗소리 지옥에서 완전히 탈출하는 평화의 비법 알려드릴게요. 판넬집은 금속 재질이라 빗소리가 마치 드럼 치는 것처럼 온 집안을 울려요. 70년대, 80년대 우리 아버지들이 고된 하루 일과 후 집에서 편히 쉬고 싶으셨던 그 마음, 지금 여러분과 똑같을 거예요. 렉산 캐노피가 바로 이 빗소리 지옥을 끝내는 평화의 방패예요. 창문 비가림이나 테라스 지붕으로 설치하면 빗방울이 직접 판넬을 때리지 않고 캐노피에서 한번 걸러져서 소음이 확 줄어들어요. 실제 측정 결과 캐노피 설치 후 빗소리 소음이 15데시벨 이상 감소해요. 시끄러운 도로변에서 조용한 주택가 수준으로 바뀌는 거죠. DIY 조립형 렉산 캐노피는 설치도 간단해요. 브라켓 고정하고 패널 올리면 끝이에요. 우리 정신 200%로 주말 하루면 충분히 가능해요. 폴리카보네이트 소재는 빗소리 흡수 효과도 뛰어나서 일석이조예요. 비용도 25만 원 이내로 해결되고요. 그래서 어쩌라고요? 빗소리 지옥에서 탈출해서 조용하고 평화로운 전원 생활을 되찾아보세요. 숙면은 물론이고 비 오는 날도 창밖 풍경을 여유롭게 즐길 수 있어요. 구독, 좋아요, 댓글 공유로 이 평화의 비법을 더 많은 판넬집 이웃들에게 알려주세요.